덕구! 덕구야, 여기 봐봐. 덕구! 덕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덕구 아빠예요. 어, 이번에 업로드하는 영상은 뭐 지금 요즘에 찍은 영상이 아니라 한 이 년 전쯤에 찍었던 영상인데요. 어, 강아지 이름표 있잖아요. 어, 이름표를 직접, 직접 만들어서 우리 강아지들한테 이렇게 목걸이를 해줬던 그런 건데, 이때 당시에 유튜브에 올릴 생각 없이 그냥, 어, 찍다 보니까 어, 만드는 과정 영상은 없고 사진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진을 설명하는, 어, 그런 식으로 설명하는 식으로 해서, 어, 우리 강아지들한테 목걸이를 걸어줬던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일단은, 어, 우리 뒷마당에 가가지고 열심히 톱질을 해가지고, 어, 나뭇가지 하나를 잘랐어요. 자른 나뭇가지를 이렇게 얇게 슬라이스를 해가지고 몇 개 준비하고요. 철물점에 가면은 그 수평 호스라고 하는 이런 얇은 호스가 있거든요. 뭐 조금 필요하면 뭐 일 미터만 이렇게 판, 팔아 달라고 해도, 어, 판매를 합니다. 그러니까 철물점 가서 조금만 주세요 뭐 이렇게 해도 그냥 주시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참고로 저는 저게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양인데, 철물점 가서 삼 미터 좀 팔아 달라고 했더니 주인 사장님이 아이 뭘 이걸 뭘 팔아요, 그냥 가져가세요 하더라고. 그래서 공짜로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 사진은 이제 그 자른 슬라이스한 나뭇가지에다가, 어, 덕구 이름을 써주고, 그리고 전화번호, 견주 전화번호를 써준 모습이고, 어, 이제 필요한 것은 그 와이어 있잖아요. 와이어를 철물점에서 한 일 미터나 이 미터 정도 여유있게 구매하시면 뭐 싸니까요. 어, 몇천 원 안 합니다. 어, 철물점 가서 구한 그런 와이어예요. 이름을 다 써주고 난 후에는 그 나무를 이제 건조시켜야 되겠죠. 어, 따로 건조시킬 데가 없어서 저는, 어, 온풍기에다가, 어, 바람을 틀어놓고 이렇게 해서 한 세 시간 내지, 어, 네 시간 정도 완벽하게 건조를 시켰어요. 어, 건조를 시킨 모습입니다. 이번 사진은 건조가 다 끝나고 나면은 이제 토치로 나무를 좀 그을린다고 해야 되나? 어, 그을려 가지고 조금 더 멋을 좀 추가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토치로 살짝 그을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라인더나 사포 같은 걸로 거칠지 않게 좀 갈아 주시면은, 어, 좀 더 좋을 거예요. 음, 이번 사진은 이제 뭐 목걸이를 걸어야 되니까, 어, 나무에 드릴로 구멍을 뚫는 모습이에요.
이 사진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투명 호스, 투명 호스 안에다가 와이어하고 노란 노끈을 같이 집어넣은 건데요. 노란 노끈을 집어넣은 거는 투명, 그냥 투명하면은 눈에 잘 안 띄기 때문에 노란색이나 뭐 기타 다른 색 있는 노끈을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이번 사진은 이제 다 만들어진 목걸이에다가 어, 나무, 우리 나무 이름표를 거는 건데요. 이 거는 거는 다이소에 가도 있는 그 카라비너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철물점에 가도 있고 다이소 같은 데 가면은 하나에 한 오백 원? 오백 원 정도 할 거예요. 어, 카라비너를 이용해 가지고 구멍 냈던 그 나무, 나무를 걸어준 모습이에요. 이름표를. 덕구야! 덕구야, 어디 이렇게 또 가시 묻히고 다니냐? 응? 가시봐 그냥. 덕구, 어디서 이렇게 들고 다녀? 응? 덕구, 목걸이 어디다 잊어먹었어? 목걸이 어디다 잊어먹고 왔어? 아, 목걸이 어디 갔어, 덕구야? 소주 어디 갔어? 소주는 어디 갔어?